자, 이 노래는 제가 잘 모릅니다. 저 후배 차에서 들었고 후배가 저랑 한번 노래를 좋아해서 한번 같이 노래방에서 들었던 기억이 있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배가 들었던 그 기동형이 있으면 따라해 보겠습니다. 버즈의 사랑하지 않은 것처럼 차에서 많이 들어봤습니다. 후배에게 바칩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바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 갑니다.
제목으로
지워졌네요. 벌쯤벌쯤 벌쯤벌쯤 사랑하지 않은 것처럼 사랑하지 않은 것처럼 하겠습니다. 모릅니다. 그냥 하겠습니다. 도전.
늘 그랬었어. 넌 참 예뻤어. 말할 때마다 웃는 눈도 내가 아니어도 누군가 사랑해줄 사람 많을 거야. 아프지 않아 괜찮을 거야. 잊어줄게 보내줄게 다시 널 찾지 않아. 안녕 내 사랑 돌아보지 마. 너 떠나 돌아오지 않을게. 부족했던 내가 더 많이 미안해. 이렇게 사랑이 끝나간다.
처음 불러봅니다. 기억해 봐주세요.
너의 번호를 지워버렸어. 주고받았던 얘기들도 내가 아니어도 누군가 사랑해줄 사람 많을 거야. 아프지 않아. 괜찮을 거야. 잊어줄게, 보내줄게. 다시 널 찾지 않을게. 안녕 내 사랑, 돌아보지 마. 너 떠나도 나 울지 않을게. 부족했던 내가 더 많이 미안해. 이렇게 사랑이 끝나간다. 널 향한 내 사랑은 여기까지인가 봐. 그 사람 곁에서 행복하길 바래. 잘가. Yeah. 너 떠나도 나 울지 않을게. 부족했던 나를 미워해도 좋아. 이렇게 사랑이, oh, 사랑이 끝나간다.
그래도 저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기다리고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평생 사랑하니까요. 느끼하죠? <laughs> 알코올 노래입니다. 92점. 92점. 여러분 사랑합니다. 두 개가 붙으면 어떻게 되죠? 큰 하트, 완전 큰 하트. 아, 너무 어두워서 지금 얼굴이 안 나오네. 저 마지막 곡 준비하겠습니다. 오바곡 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사랑하세요. 저를 사랑해주세요. 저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33번째 분 사랑. 구독자 35명입니다. 첫 번째 분 좋아합니다. 남자분이죠. 두 번째 분 누군지 모릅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다 사랑합니다.